안녕하세요. 저는 아인 우드슬랩의 허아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우드슬랩 제품 중에 가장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리고 있는 남미산 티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제품 소개를 하기 전에 저희 아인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인은 남미산 hardwood들을 주로 취급을 하고 있고요. 국내 최초로 그리고 국내 유일하게 남미 페루에 저희가 직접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목을 구매하는 과정부터 공장에서 작업을 하고 국내 들여오는 것까지 전부 다 저희가 직접 핸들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붙는 유통 마진이 없기 때문에 최상급의 hardwood를 매력적인 가격에 선보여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woodslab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장을 붙인 집성된 제품들도 요새는 많은데, 저희 아인의 경우는 일단 통원목 hardwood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woodslab은 원목 그대로를 쓰는 거잖아요. 나무를 어떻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집에 통원목 woodslab 테이블이 있다 그러면 그게 이제 전 세계에 딱 하나 있는 디자인이 되는 거죠.
저는 그 점이 우드슬랩 테이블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남미산 티크의 경우는 현지에서는 아구아나 마샤라고 불리고 있고요. 최고급 수종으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이제 이 나무의 특징은 나뭇결이 되게 곧고 뒤틀림이 되게 적어요. 그리고 나무 자체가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그냥 편안하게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듯이 테이블을 편안하게 막 쓰셔도 나무 자체에 찍힘 현상이 생기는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의 경우는 심재 부분은 진한 갈색이고 변재 부분은 밝은 갈색이에요. 그래서 이게 천연 투톤을 띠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으면 굉장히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그 우드슬랩이 이제 한 공간 안에 들어가면 그 공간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살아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집에 이런 woodslab 테이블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 뭐 집안의 분위기가 확 달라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집에 이 테이블이 들어감으로써 뭐 퇴근하고 왔는데 와, 테이블 보면서 기분 좋고, 밥 먹을 때 또 테이블 위에 앉아가지고 먹으면서 또 기분 좋아지고, 그리고 공부할 때도 여기서 공부하면 되게 좋아요. 그냥 좀 한 템포 쉬어갈 수 있고 마음이 좀 풍요로워지고 집이 행복해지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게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기는 해요. 그게 뭐 똑같은 수종이어도 이게 더 좋은 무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모양도 더 좋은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저희의 제품이 당연히 최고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항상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제품으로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한번 경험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거라고 분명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뭐 좋은 영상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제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아인이었습니다.